지금 오늘 수업할 내용의 6번 문제 다시 한번 내가 읽어볼게. 너희들 책하고 혹시 어디가 다른가 봐봐. A와 B가 N개의 성냥개비를 가지고 게임을 한다. 먼저 A가 성냥개비를 각 더미가 2개 이상이 되도록 두 더미로 나누고, 다음 B가 두 더미를 각각 둘로 나누는데 각 더미는 적어도 1개 이상이 되도록 한다.
와.
그리고 B가 먼저 4개의 더미 중 아래에 정한 규칙에 따라 2개의 더미를 가지고 A는 나머지를 가진다. A와 B가 모두 자신이 최대한 많은 성냥개비를 가지도록 더미를 나누고 선택한다고 한다. 규칙은 어쩌고 저쩌고 아마 그 뒤쪽은 맞을 것 같고. 그럼 너희들 책이 지금 좀 뭔가 이상한 거네.
네. 제 두 번째 줄에 각각부터 되도록까지 지워야 돼요.
1번 문제 1에서부터 10까지 자연수를 그림과 같은 10개의 칸에 배열하려고 하는데 돼 있는데 답이 역시 얼마나 하니?
30, 30.
응? 아이, 너무 적다.
저거요?
42.
정답! 너 어떻게 구했어?
이거 쌤이 지난번에 카탈라노.
카탈란 5 맞아, 이거.
그,
네? 1430원.
카탈론 8.
몰라.
카탈란 5.
잠깐만. 자, 잠깐만요. 잠깐만.
왜 5예요?
생각해 볼게요.
4인가?
생각해 볼게요.
5지.
네.
왜지?
그,
이 문제에서 카탈란으로 보내줄까? 카탈란에서 이 문제로 보내줄까, 성윤아?
이 문제에서 카탈란.
이 문제에서 카탈란, 그럼 이 문제 조건에 맞춰서 숫자 배열 좀 해봐봐. 1을 여기다 쓰고 10은 이리 오는 거잖아.
예, 예.
너는 2가 위에 올지 아래에 올지만 이야기해. 2는 위, 3,
위. 3, 위, 위.
위, 4, 위, 5. 에이, 재미없어. 여기에서 1이 가는데 숫자가 위에 있는 거는 오른쪽으로 가고 아래쪽에 있는 건 위로 갈 거야. 1, 2, 3, 4, 5, 6, 7, 8, 9, 10.
아, 5를 기준으로 나눠가지고. 아닌가?
재미없지? 자, 주원이가 한번 해볼래? 이번에는 숫자 배열 한번 해봐.
오케이. 1번
2는 위, 아래, 아래.
아래.
그럼 3은 당연히 여기고, 그 다음
4번 위요.
4, 5, 5는 아래, 6,
아래요. 6은 아래요.
아래. 그럼 7은 당연히 이리 와야 되고, 8은
네.
위요.
위, 9 이렇게 되면은 1, 2, 3, 4, 5, 6, 7, 8, 7, 8, 9, 10.
와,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3, 1, 2, 3, 4.
예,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항상 오른쪽으로 가는 게 위로 가는 것보다 많거나 같을 수밖에 없어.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맞아?
네.
결국 카탈란 배열하고 일치해버리겠지.
음,
오.
동환이 뭐?
어, 재밌,
카탈란이 뭐예요? 라고 묻는다면 제가 다행히도 아직까지 유튜브에서 카탈란을 안 지웠어요.
오, 나도 봐야 되나?
애매하다 싶으면 보는 걸 추천드려요.
한번 볼게요. 헷갈리네.
제가 여기서 설명을 다시 해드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압축해서 설명을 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러면 차라리 니네들이 시간 내서 유튜브를 제대로 한번 보는 게 더 나을 거야.
네.
뭐?
저거랑 카탈란의 관계식은 어떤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뭐야? 숫자가 위쪽에 적히면 오른쪽 화살표로 표현하고 아래에 있으면 위쪽 화살표로 표현하면은 오른쪽 화살표 5개와 위쪽 화살표 5개를 배열하는 거랑 똑같겠지. 맞아? 그 어떤 부분에서도 오른쪽 화살표가 위로 가는 화살표보다 많거나 같을 거 아니야. 이게 카탈란에서는 뭐였어? 이거랑도 또 일치되지. 그러면.
왜 오른쪽이 좀 더 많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 있는 수가 여기 있는 수보다 작아야 돼, 항상. 그치? 그러면은 세 번째 오는 오른쪽의 화살표는 세 번째 오는 위쪽 화살표보다 항상 먼저 나와야 된다고.
음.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끊어서 봐도 항상 오른쪽은 더 많거나 같을 수밖에 없지. 또. 자, 그래서 설명 끝입니다. C5는 41호. CN 계산하는 법 알고 있어? CN 어떻게 돼?
N, E, M, 아, M, M, 100.
N 플러스 1 곱하기 2NCN.
네.
외워? 까먹었으면.
저걸 제가 까먹을 수가 없어요.
AI가 BI보다 항상 작기 때문에 같은 라인에 있는 수 중에 위에 있는 수는 항상 작을 거라고.
네. 네.
그럼 이게 어떻게 작용되냐면 세 번째 오는 예를 들어 이걸 예를 들면 세 번째 오는 오른쪽 화살표가 세 번째 오는 위쪽 화살표보다 항상 앞에 있게 된다고.
네. 그쵸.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끊던지 간에 오른쪽 화살표는 위쪽 화살표보다 많거나 같다고.
아. 네.
자, 그리고 저기 겨울방학 특강 때도 기출문제 풀 때 카탈란 한 두 번쯤 보게 될 거야. 나는 개인적으로 영재 입시에 카탈란이 나오는 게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카탈란이 있더라고. 야, 이번 문제는 이제 슬슬 지겹겠다, 그지?
네.
음.
그러니까 특강 때도 비둘기집을 해 놓으니까 이제 비둘기집 관련해가지고 뭐가 딱 보이잖아. 아, 이런 건 다 비둘기집으로 처리가 된다라든지. 그치?
네.
공간이 애매해졌네. <laughs> 1번 지운다.
네.
그냥 보이겠지?
질문!
없어요.
질문하면 혼낼 거야. <laughs> 아, 솔직히 맞잖아. 어? 2시간 10분짜리 수업을 세 번을 때려박아가면서 우리가 했던 게 비둘기집인데, 어? 이제 여기서 질문하면 나한테 혼나야지. 자, 3번 1부터 100까지 100개의 정수 중에 몇 개를 골라 어쩌고 저쩌고. 이거 어떻게? 나머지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지. A0 7의 배수인가? 7, 14, 땡땡땡땡 98. 몇 개야? 14개. A1 1, 8, 땡땡땡땡땡 99 15개. A2 귀찮다 15개. A3, A4, A5, A6 14개씩. 자, 이렇게 돼 있을 때에 어느 두 수의 합도 7의 배수가 되지 않는다. 만약에 A0에서 두 개의 수를 뽑으면 그 두 수의 합은 7의 배수가 되니까 안 되지. A0에서는 최대 몇 개 뽑을 수 있다?
하나.
하나만 뽑을 수 있다. A1과 A6에서 만약에 원소를 하나씩 뽑게 되면은 걔는 무조건 7의 배수가 되지. 그래서 A1에서만 뽑던지 A6에서만 뽑던지 해야 되는데 당연히 우리는 A1에서 뽑는 게 좋겠지. 마찬가지로 A2와 A5 그리고 A3와 A4 이렇게 해주면은 최대 뽑을 수 있는 개수는 45개가 되겠다. 자, 4번 문제. 이 4번 문제도 삼각형성이 아니라 사각형성수라는 거로 서울과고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해볼게요. 4, 5, 땡땡땡땡땡땡 n이 삼각형 성질을 가지지 않는 최소의 n을 구해보도록 할게. 자, 그럼 최소의 n이니까 제일 먼저 제일 작은 수 4, 9, 5. 그 다음에 8 이하의 수를 뽑으면 삼각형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9, 14, 23, 37, 60, 97, 157, 254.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의 원소를 뽑아내면은 삼각형 성질이 절대 나올 수가 없죠. 맞나요? 자, 그래서 n이 254 이상이면은 조건을 만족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돼? N이 253보다 작거나 같으면 항상 조건을 만족하고 있겠지? 주원이 어디?
그러면은 4, 5, 6, 7, 8, 9, 10, 11, 12 한 다음에 254 하면 삼각형 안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만들어지는구나. 아,
아니, 네가 결정하는 건 n뿐이야.
n뿐인 거예요?
그러면 4부터 253까지의 수 중에서 네가 10개를 잘 고르면 10개를 잘 고르면 삼각형 성질을 가지게 할 수 있고, 삼각형이 되는 게 하나만 있어도 서로 다른 세 수가 존재하니까 하나만 있어도 삼각형성 성질이 되는 거니까 아까 네가 말한 집 하면 4, 5, 6 하면 삼각형이 되지.
아, 네. 아,
자, 5번 1부터 202까지의 번호가 적힌 202장의 카드가 우짜고 저쩌고 우짜고 저쩌고 우짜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것도 1의 자리니까 모두 10에 대해서 생각해보면은 끝이 1인 애들이 21장, 1인 애들이 21장, 2인 애들 21장, 3부터 0인 애들이 각각 20장씩 있단 말이야. 그리고 필승 전략은 항상 계속 강조하지만 크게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보면 되지. 뭐하고 뭐? 상대 무력화 전략 그리고 대칭성. 맞니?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면은 얘네들은 짝수개인데 얘네들만 홀수개니까 밸런스하지 않네, 느낌이. 그래서 밸런스하게 만들어줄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생각을 해봐봐. 상대가 뭘 가져가면 나도 똑같은 걸 가져가. 예를 들어 상대가 3을 가져가면 나도 3을 가져가.
그쵸. 무력화.
9를 가져가면 나도 9를 가져가. 이게 대표적인 무력화 짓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들은 세트가 맞다고.
네.
그치? 여기서도 세트가 맞는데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뭐하고 뭐만 남지? 1 하나랑 2 하나만 남는다고.
1, 네.
선자가 2 가져가면
그럼 제일 먼저 하는 사람이 뭐 가져가야 돼?
2.
2.
2 가져가고, 그리고 나서 상대가 가져간 것만 계속 가져가게 되면은 최후에는 1이 남아있을 때고 상대가 그걸 가져가면서 끝나게 된다.
1이 남아서
이제 여기까지가 상대 무력화와 필승 전략 그 대칭성이 매우 충실한 접근이 되는데,
0이 21개 아니에요?
왜 0이 21개지?
20개지. 맨 처음에 0이 없잖아.
0. 아, 1부터 200까지구나.
1부터 200, 1부터 200까지니까.
202.
맞아? 자, 그런데 이렇게 쓰면은 끝난 것 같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에 있단 말이야. 내가 먼저 해. 2를 가져갔어.
네.
상대가 2를 가져갔어.
네.
내가 뭘 가져가야 돼?
아무거나 가져가면
아무거나 가져가도 돼?
아니, 그거 막 가져가.
그럼 상대, 어?
상대 무력화 전략의 기본 패턴이 어떻게 돼? 상대가 하는 거를 보고 그걸 의미 없게 만드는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거지.
아무거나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가 하는 걸 다시
어, 그럼 얘도 1 가져가면.
얘 1 가져가면 되는 거
따라하면
안 돼.
아니에요? 아,
안 돼.
아무거나 가져가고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네가 먼저 해봐. 뭐 가져갈래?
3.
3.
끝났네.
그럼 제가 1 가져가면 계속 1 가져가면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안 예쁘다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필승 전략은 무조건 존재하는 게 보이는데 우리가 보통 필승 전략 풀이를 쓰면 어떻게? 그냥 한 방에 상대가 무력화되는 거 보여준 다음에 끝! 이런 느낌이라면은 처음에 이렇게 하고 요놈이 자꾸 나를 따라하는 순간
골치 아파.
물론 당연히 필승 전략은 성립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참 쓰는 게 애매해지잖아.
음.
이 과정을 일일이 다 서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느낌하고는 좀 달라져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인 거야. 그러니까 요것만 제외하고 나면은 제일 처음 먼저 하는 사람이 2를 가져가고 그 다음부터는 상대가 가져간 거와 똑같은 거를 가져가는 걸 반복하면은 마지막에 상대방은 2를 가져갈 수밖에 없고 항상 이기게 된다. 이렇게 끝날 건데 이제 요거 하나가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쓸까 우리? 쓸 수는 있나? 한 10분 저번 앞 시간에서 한 10분 고민하다가 에이 그냥 여기까지만 해 이러고 끝냈는데 <laughs>
음.
전자가 2를 가져간 후 후자가 1이 아닌 다른 수를.
끝까지 계속 똑같은 것만 가져가면 내가 이겨. 근데 얘가 갑자기 중간에 틀면
어? 아, 후자가 저거를 바꾸면 어떡해요?
아, 그거 되는 게, 그,
아, 그 똑같이 따라하는 거 계속 하다가 만약에 바닥나면은 그때 아무거나 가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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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고 상대가
그러니까 내가,
그럼 상대 따라하는 걸
상대가 나를 똑같이 따라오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얘가 확 틀어버리면 또 그것도 서술하는 게 깔깔하다, 답답하다는 거지.
그럼
이제 그런 거를. 딱 일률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끝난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텐데 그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다 우리가 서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지.
음. 근데 얘가 중간에 틀든 나중에 틀든 상관이 없는 게, 그, 결국에는 얘가 먼저 하는 애가 하나를 먼저 가져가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나중에 하는 애가 이걸 가져갔을 때, 그 똑같은 걸 가져가든 안 똑같은 걸 가져가든, 그걸 다시 무력화 전략을 통해서 이렇게 똑같이 가져가면은 마지막에는 처음 뽑았던 애랑 맨 마지막에 나중에 하는 애가 뽑을 애랑 똑같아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럼 뭐라고 서술하면 되지, 이거를?
그러게요.
나중에 하는 내가 고르는 걸 따라서 똑같이 그 1의 자리가 같은 걸 고르고 만약에 같은 걸 고를 수가 없으면 아무 것이나 고른다.
그러니까 아무 것이나 고르면 왜 필승 전략이 되는지의 서술이 있어야 될 거야.
아니, 아무거나
아니, 그 아무 것이나 고른다 한 다음에 또 1이 고르면 그걸 또 따라 고르는
그 다음에 주원이가 지금 말하고 있어. 아무거나 고르면 안 돼, 사실.
아무거나 고르면 안 돼.
아무거나 고르다가 잘못해서 최후의 내 합이 1이 되는 순간 나는 져버려.
그쵸.
자, 그래서 이거는 요 경우를 제외한 풀이만 적도록 할게. 일단. 여기까지 하고 6번은 조금 더 생각해 볼 거니 그러면 문제를 내가 나중에 바꿔준 거지 지금.
음,
자, 6번. 일단 1번부터 한번 해보자. B는 가장 큰 더미와 가장 작은 더미 중에 하나를 가진다. 자, 예를 들어서 n개가 있을 때 A가 얘네들을 X와 Y 두 개의 무더기로 나눴다고 하자. X, Y는 당연히 2 이상일 테고.
음,
자, 그럼 B는 일반성 유지한 채로 X가 Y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고 하자.
음,
자, 그럼 B는 여기서 큰 무더기를 제일 크게 만들고 작은 무더기도 가급적 크게 만들면 좋겠지만은 여기서 잘 봐봐봐. 만약에 X가 Y보다 크면은 요거 두 무더기를 가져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음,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무조건 요거를 가져가게 되잖아.
음,
그지? 그래서 이렇게 나누는 게 최선이겠네. 그럼 이제 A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A의 입장에서는 얘네 둘의 개수가 다른 순간 자기는 무조건 적게 가져가게 되지.
음.
그렇다면 얘네 둘의 차이를 어떻게 해야 돼?
또
적게. 같거나 홀수면 딱 하나만 차이 나게 해야겠네.
바꿔.
자, 그래서 n이 홀수면 A는 이거를 2분의 n 플러스 1과 2분의 n 마이너스 1로 나누는 게 최선일 거잖아.
네.
이때 이게 바로 B가 가져가는 게 되고 이게 A가 가져가는 게 될 거고, 만약에 n이 짝수면 처음에 쪼갤 때 2분의 n과 2분의 n을 쪼갤 거고 무슨 짓을 하든지 저기 B가 가져갈 개수는 똑같지?
네.
그치? 자, 그래서 n이 홀수일 때 짝수일 때 이렇게 쪼개도 좋고 이거를 하나로 합쳐서 써주면 어떻게 써주면 될까? B가 가져가는 거는 가우스 2분의 n 플러스 1, A가 가져가는 거는 가우스 2분의 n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음.
맞니? 자, 2번. B는 가장 큰 더미와 가장 작은 더미를 제외한 나머지 두 더미를 가진다. 다시 이 상황을 보자. A가 X와 Y로 나눴대. 이때 B는 가운데 두 개를 가져가야 돼. 그럼 가운데 두 개를 가져간다라는 거는 얘네들을 극단적으로 크게 만들고 제일 큰 것과 제일 작은 것으로 만들고, 맞아? 얘네들을 적당히 쪼개주면 이 사이로 무조건 들어가겠지.
아,
맞니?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역시 A의 입장에서는 요 값을 최대한 키워야겠지, 오히려.
귀여워요.
그치? 또 아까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겠지. 그래서 n이 홀수일 때는 2분의 n 플러스 1과 2분의 n 마이너스 1.
아,
이게 B가 되고 이게 A가 되고. 맞나? 잘 생각해보자. 내가 뭐 좀 생각을 잘못했나? B는 가장 큰 더미와 가장 작은 더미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더미를 가진다. 그러면은 저렇게 쪼갰을 때 B는 얘를 가져가야 되니까 얘를 적당히 2의 x, 2의 x에 가장 근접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러면은 A는 선택지가 없으니까 Y를 최대한 크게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못 가게 하면 얘네 둘이 이 사이에 못 들어가게 할 수도 있잖아.
2n 2분의 x가 y-1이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얘가 적당히 클 거라고 생각하고 요 사이에다 집어넣는다는 건데 얘가 안 크면 예를 들어 극단적으로 이런 짓을 해버리면 얘네들을 이 사이에 집어넣어 못 넣어 이제. 못 넣겠지. 맞아? 그럼 A는 B는 여기서 어떻게 쪼개든지 간에 둘 중에 작은 놈과 얘를 가져가게 되고. 그치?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바뀌겠네. N이 홀수면 얘네들은 뭘로 쪼갤 거냐?
2분의
2분의 n-1과 2분의 n-3으로 쪼개겠지. n이 홀수면 맞지?
네.
여기에서 A는 얘와 얘를 가져가고 B는 이거를 가져갈 테니까 B가 가져갈 수 있는 게 2분의 n-1개, A는 2분의 n 플러스 1개 바뀌겠네. 앞에 상황이랑은. 자, n이 짝수일 때는 1, 1 쪼개놓고 B는 그러면은 똑같이 쪼개면 될 테니까 역시 여기는 2분의 n과 2분의 n으로 나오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A는 바우스 2분의 n 플러스 1, B는 바우스 2분의 n 마이너스 1 되겠다. 만약에 선택을 한다면 A는 1번 선택지보다는 2번 선택지를 해야겠네. 그치? 조금이라도 더 가져갈 확률이 있으니까. 뭐? 질문 정리할 동안 그럼 3번. 3번 B는 1, 2 규칙 중에 규칙을 선택하여 가질 수 있다. 당연히 B는 어디를 선택해야 되겠어? 1번을 선택해야 되겠지. 자, 각각의 규칙에 대해서 A와 B는 이기기 위해 최선을 전략을 선택할 때 A가 가지게 되는 성냥개비의 개수를 구하시오. 1번을 선택하면 A는 요만큼, 2번을 선택하면 요만큼, 3번을 선택하면 다시 요만큼. 이렇게 되겠지. 혹시 질문 있어, 동원아? 생각나면 이야기해줘. 태경아, 여기 정정. 숙제는 69쪽 6번까지 해오시면 될 거고요. 당연히 복습 노트 하셔야겠죠. 오늘은 실로 오랜만에 정규 수업이라 여러분들의 복습 노트가 제대로 안 돼 있을 것 같아 검사까지는 하진 않겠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검사를 할 예정이니 빨리 복습 노트 꺼내서 확인해 봐봐. 어디까지 돼 있나.
네.
일단 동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